VOLVO C 삼십 차량 도어록 경보기 설치 후 테스트합니다. 지금 원래 순정 리모컨이 있는데요. 순정 리모컨이 있는데 작동을 안 합니다. 이 리모컨은 테스트해본 결과 리모컨에는 이상이 없고 차량에 있는 본체 쪽에 이상이 있는 걸로 판단되고요. 일단 키를 돌려서 예, 시동까지는 다 문제없이 되고 있는데 리모컨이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키 스마트 방식인데 키 인식도 안되고 열쇠를 이 커버를 빼고 열쇠를 잠고 열고 하는 해야 하는 불편함이 생겨서 일단 예, 설치를 하셨, 그 도어록 경보기 설치하셨고요. 리모컨은 예, 한번 깜빡이면 잠김, 두 번은 열림, 열려 있고요. 잠기고 열리고요. 네, 열리고 잠기고. 이상으로 도어록 경보기 설치 후 테스트 마칩니다.